세척 힘든 소파, 매일 덮고 자는 이불, 매트리스, 옷장 중에 보관 중인 일상복, 신발장 안에 들어앉은 신발, oh my god! 강아지 배변 냄새, 그리고 우리 집안 세균이 고민인 당신, 이제 팍팍 뿌리십시오. 뿌려만 주면 99.999% 살균 완료. 외출하고 돌아온 남편도, 등교 후 돌아온 아이도 이제 뿌려만 주세요. 뿌려만 주면 99.999% 살균 완료. 매일 하는 드라이 이제 NO! 이젠 뿌려만 주세요. 매일 사용하는 핸드폰에도, 매일 세척하기 힘든 곳도 뿌려만 주세요. 냄새가 나는 곳 어디든지 뿌려만 주면 99.999% 살균 완료되는 30초의 기적 요술수.
네, 요즘 바깥 외출도 쉽지 않으시죠. 그렇다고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도 안전하지만은 않잖아요. 이럴 땐 고민하지 마시고 이 요술수로 뿌려만 주세요. 외출 후 의류, 반려동물 용품, 침구, 주방, 욕실 등 위생이 필요한 모든 곳에 뿌려만 주면요. 99.999%나 살균된다는 놀라운 사실.
화학 첨가물 제로. 요술수만 뿌려주시면 99.999% 살균 완료. 폐렴 간균 99.999% 살균 테스트 완료. 항곰팡이 테스트 완료. 탈취 테스트까지 모두 완료. 여기에 믿고 쓰는 국내 생산이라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요술수의 30초 놀라운 기적. 뿌려만 주면 99.999% 살균되고 탈취 테스트도 완료한 요술수. 여기에 코로나19 바이러스 활성 억제 실험을 비롯해 다양한 실험 테스트 완료. 소독제 특허를 비롯해 FDA 등록까지 믿을 수 있는 기술력. 요술수 정품 하나 둘 셋 넷 다섯, 총 5통. 스프레이건 총 2개. 어디서든 덜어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통 1개. 여기에 휴대용 마스크 10장까지 총 18종. 18종 구성. 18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이 놀라지 마십시오. 49,900원에서 2만원 할인된 단돈 29,900원. 뿌리고 뿌리고 뿌려만 주면 살균, 항곰팡이, 탈취 관리를 한 번에. 요술수의 30초 기적으로 지금 바로 99.999% 살균하세요.
이 요술수는요, 살균력 테스트 완료, 탈취력 테스트 완료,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도 완료했어요. 그야말로 안전성 테스트를 완료해서요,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살균, 탈취, 필요한 곳 어디든 이렇게 스프레이로 뿌려만 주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요. 지금 우리 집 세균이 걱정되신다면 이 요술수 뿌려서 99.999% 세균해주세요.
화학 첨가물 0%. 바로 뿌리기만 하면 끝! 여기 국내 생산이라 안심 또 안심! 여기 코로나19 바이러스 활성 억제 실험을 비롯해 다양한 실험 테스트 완료! 소독제 특허를 비롯해 FDA 등록까지 믿을 수 있는 기술력! 요술수 정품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통! 스프레이건 총 2개! 어디서든 덜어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통 1개! 여기에 휴대용 마스크 10장까지 총 18종! 18종 구성! 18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이 놀라지 마십시오. 49,900원에서 2만원 할인된 단돈 29,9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